아니야.
남매티비의 김지영입니다. 오늘은 과자 먹방을 해볼 건데요.
자, 이런 과자예요.
<coughs>
이름은 이런 과자고 이름은 고소미예요.
음, 고소미 맛있겠어요?
자, 고소미를 먹방해보겠습니다.
네, 고소미 먹어볼게요. 어, 거꾸로 했나? 안 돼. 거꾸로 하면 안 돼! 일단은, 어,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자, 한번 해볼게요.
아, 이렇게인가? 괜찮나? 이렇게 해도 돼, 돼요.
제가 영, 우리가 영상을 많이 찍으면서 망한 게 너무 많아요.
음. 그래가지고 좀 힘 좀 주세요.
<laughs> 네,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.
힘 좀. 그러니까 일단 과자 먹방을 해볼게요. 이 과자는 고소미. 그만! 과, 고소미.
자, 아 근데 노래를 끼워 넣은 그게 조회수가 여덟 명이나 있더라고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일단 빨리 먹어볼게요.
앞으로도 더 열심히 어, 하겠습니다.
일단 과자 먹방 고고 쌩!
자,
남매티비의 과자 먹방 에이에스엠알. 우리 너무 내복 차림인 것 같아. 음, 내복 사람이긴 하지만 좀 죄송해요. 그래가지고. 음, 음, 너무 가까이 되는 거 아닌가요? 이게 어떤 맛이냐면 고소미, 이거 고소미니까 고소하고 좀,
담백해.
음, 짠맛이, 아, 짠맛이래. 단맛이 나요.
글쎄 하나 clear.
음.
Clear. Clear. 자, 두 번째.
두 번째.
두 번째를 클리어 해보겠습니다.
음.
어, 하나 튀어나왔네.
아, 실버 버튼 가고 싶, 막, 받고 싶다.
자,
음. 빨리, 빨리.
이번엔 세 개를 한 번에 에이에스엠알.
음.
다 먹어.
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과자를 먹는 주영이. 과자 주영이. 이제 마지막, 마지막 이놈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놈 보스예요.
뭔 말이야? 과자하고 싸워?
다시 경쟁을.
벌써 사 분이나 됐군요.
자, 이번에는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
자, 반반 나눠서 먹어보죠.
과연? 네. 음.
단번에 네 개를 먹어야 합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하하. 음. 한국은 두 개. 음. 음. 아, 봉지 소리 에이에스엠알.